예, 안녕하십니까. 화성공장 박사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아스콘 공사가 다 끝났습니다. 지금은 이제 막바지 작업으로 이제 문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 전기 배선 공사를 지금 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육십 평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십 평입니다. 그래서 합이 팔십 평이고요. 준공 후에 이제 행거 전동문을 닫아서 양 옆으로 예, 통과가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오천에 예, 사백의 임대가 나왔습니다. 아, 이제, 어, 얼추 외관 공사는 다 끝났고요. 이제 조만간에, 어, 이제 앞에 전면 강화 유리 도어를 설치하면 외관은 다 끝나는 겁니다. 쭉 보시고요. 요 앞쪽으로 해서 이제 이쪽이 보통리 먹자골목이고요. 쭉 들어가시면 분천교회로 해서 저쪽 이 산 너머가 봉담 택지지구입니다. 그래서 임대 수요가 풍부하고요. 교통 여건이 아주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